같은 그 어.
그치. See you again, see you again 뭐 그지.
그리고 테이는 이제 살려고 왼쪽으로 꺾고 나는 이제 직진하고. See you again 막 이러면서.
아, 이거 못 무네.
그치. 생각해보니까 일주일만이면 바로
이거 못 무네. Sorry sorry sorry. 공중에서 경류가 안 나왔어요. 공유배기가.
아니 근데 그렇게 빨리 녹나? 안 버- 안
왜
까마귀니까.
먹었죠,
왜
까마귀의 로니에 테이면
까마귀에다가 테이에다가
테이- 테이는 안 들었어, 거의.
때리지도 않았어.
까마귀 론만 해도 되려는 말랑말랑한 몸뚱아리라.
테이공 테이 녹을만해.
타자 안 먹, 타자 안 먹은 거 아님 이 정도면?
타즈를 안 먹었네. 안 먹기도 했는데.
안 먹었으면
근데 먹었어도 녹았을 거예요 이건. 지금.
말랑말랑.
오 설마.
아, 못 뺐어.
어 설마.
어?
어 설마. 느낌 왔어. 아니 이게 그 느낌이 온다니까?
쟤네가
이게 먹을 것 같으면은 진짜 저거 느낌이 와.
약 같은 엘리.
어.
딴딴딴딴 따라다라다라단딴딴.
저게 저렇게 되네. 아 근데 씨.
어 뭐야? 어 뭐야?
까마귀랑 론이랑 둘 다 이펙트 팩션이라서
See you again 비커너로.
뭐야 이게 게임이 갑자기 굉장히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네.
한 방에 개작살 났네. 개작살 났네.
그냥 이거 엘리가 뺐 뺐을 때부터
빰.